구독해주고 좋아요 엄지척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캡틴 아담입니다. 아, 이번엔 제가 제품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간혹 게임 공략도 간간히, 아주 간간히, 아, 아주 간간히 합니다. 아주 간간히 하는데 그걸 위해서 뭔가 필요한 준비물을 하나, 원래 제가 스샷, 스샷을 찍어서 여기 그냥 블로그하고 그런데 올리다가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동영상 공-, 아, 자꾸 발음이 꼬이네요. 저희 나라 언어로 써야 되나? 어, 동영상 공략을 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 준비한 물건입니다. 아, 일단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뭐지? 그냥 스티커, 쓸데없는 스티커를 주네요. 자, 게임덕, 게임덕 모비즌 게임 전용 이어폰이라고 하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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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래 이해했습니다. 삼 번은 지금 마이크랑 내가, 내가 얘기하는 목, 말, 말이랑 그리고 게임의 사운드랑 같이 나오는 거고요. 이 번은 제 목소리가 안 나오고 게임 소리만 나는 거. 일 번은 게임 소리가 안 나고 내 목소리만 나오는 거. 그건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이상한데 실제로 써보면 알겠죠? 한번 뜯어볼까요? 저는 뭐 얄짤 없습니다. 그냥 막 뜯습니다. 왜냐고요? 난 터프하니까요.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좀 제가 제 나라 언어라고 말씀, 저희 나라 언어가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경상나라에서 살았기 때문에 사투리가 같습니다. 그냥 사투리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억양이 제가 조금 이상해갖고 사투리도 썼다가 서울말도 썼다가 뭐 서울말이 표준말, 표준말이니까. 아따, 이 기네. 엄청 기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뭐 마이크도 있고, 원래 이거 지, 이거 말고 그냥 게임 스마트폰 자체로 게임에서 녹음하는 거랑 제가 이제 모비즌, 어차피 모비즌으로 녹음, 영상 녹화를 하거든요. 모비즌으로 하는데 이제 게임 자체적으로 그냥 자체적으로 녹화를 하게 되면은 순정 소리가 너무 이상하게 크게 들리고 제 목소리는 또 잘 안 들리고, 또 마이크로 하게 되면은 그 게임 사운드는 너무 작게 들리고 제 목소리 너무 잘 들리고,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는데 이게 과연 이게 하, 김 여사님한테 욕먹으면서까지 이거 샀는데 잘 될런지 모르겠네요. 음.
아, 이런 대박. 한글, 한글 설명서가 있었네요. 자, 프리미엄 이어폰이고요. 모바일 화면 녹화를 위해서 개발된 이어폰이라고 하고요. 아, 일 번. 아, 그러네요. 일 번은 그냥 평상시 일반 이어폰으로 전화통화나 음악 감상용. 이 번은 마이크 오프 되니까 게임 사운드만. 삼 번은 게임 사운드도 원음, 목소리도 또렷하게 그렇게 하네요. 자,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